이번 영상에서는 게시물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home.vue 파일을 열고 쓰기 버튼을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A 태그를 이용해서 클릭했을 때 board/right로 이동하도록 hyperreference 속성을 작성하겠습니다. 클래스를 작성해서 CSS를 통해서 모양을 다듬어 주도록 하고요. 이미지 버튼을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미리 다운받은 연필 모양의 이미지를 public 폴더에 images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복사해 두겠습니다. 이제 이미지 태그를 a 태그 안에 선언하고요. 소스 속성을 root의 이미지 폴더에 있는 방금 복사한 이미지 이름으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Public 폴더는 VueJS의 root 폴더에 해당하고요. 리소스를 관리하는 곳입니다. 코드 하단에 스타일 태그를 추가하시고요. CSS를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Scoped는 작성한 CSS 태그가 현재 vue 파일에만 적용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는 이미 작성된 CSS 코드를 복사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파일을 저장하시면 브라우저 하단에 연필 모양의 버튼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Views 폴더 밑에 right.vue 파일을 새로 생성합니다. Template 태그를 생성해서 UI 관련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우선 제목을 입력받을 input 태그를 추가하려고 하는데요. Element UI를 이용해서 강의를 진행하는 중이니까 linput 태그를 사용하겠습니다. 타입 속성은 텍스트로 하시고요. v모델의 DB에 저장될 column 이름을 사용하겠습니다. v모델의 속성을 반드시 column 이름으로 사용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요. 여러분 마음대로 정하셔도 됩니다. 다만 연관성이 확연하게 드러나도록 이름을 타이틀로 정한 것뿐입니다. v모델을 지정하시면 이제 입력하는 값이 지정된 속성의 데이터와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속성을 설정해야 하는데요. 스크립트 태그를 우선 작성하겠습니다. 데이터 속성을 바로 추가하고요. 객체를 리턴하도록 합니다. 객체 안에 타이틀 속성을 추가하고 null 문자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타이틀 속성과 input 태그는 항상 같은 값을 갖도록 묶이게 된 것이죠. 본문을 작성할 수 있는 input 태그를 추가하고요. 여러 줄을 입력받을 수 있도록 타입은 textarea로 설정하겠습니다. Rows 속성을 10으로 정해서 입력창의 크기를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로 vModel 속성을 body라고 입력하겠습니다. 데이터 binding을 위해서 데이터 속성에 body를 추가하고 null 문자로 초기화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버튼 태그를 추가하고 입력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골뱅이 클릭 속성에 버튼이 클릭되었을 때 실행될 method 이름을 write article이라고 하겠습니다. 스크립트 영역에서 methods 속성을 추가하고요. write article method를 구현하겠습니다. 만약 제목이나 본문이 작성되지 않은 상태라면 return을 하여 무시하도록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객체 자신의 값을 가져오기 위해서 앞에 this를 붙여야 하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되겠고요. return하기 전에 에러 내용을 메시지로 표시하도록 추가합니다. 이제 지난번에 학습했던 API를 이용하기 위해서 board.js 모듈을 import하고 이름을 API board라고 하겠습니다. Write article method에 코드를 추가해서 API로 호출하면 마무리가 되는데요. API board의 post article method를 호출하시면 됩니다. 파라미터는 user ID, title, body가 필요한데요. 아직 사용자 로그인 과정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user ID는 0으로 지정하고 테스트하겠습니다. 이어서 title과 body도 넘겨주겠습니다. 이제 성공했을 때 실행되는 then method를 구현하고요. 리턴받은 response를 콘솔에 표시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쓰기가 성공했을 때에는 다시 root 주소로 이동하도록 라우터의 push method를 이용해서 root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러가 났을 때 실행되는 catch method를 구현하고요. 에러 내용을 콘솔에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러 메시지를 화면에 보이도록 코드를 추가하겠습니다. 모두 완료되었으면 파일을 저장하고요. 이번에는 라우터 설정에 쓰기 화면의 경로를 추가할 차례입니다. 라우터 폴더에 index.js를 열어줍니다. 버튼이 클릭되었을 때 이동할 경로를 추가할 건데요. import를 이용해서 방금 작성한 write 모듈을 추가합니다. 경로 설정 항목을 추가하고요. path를 board/write로 지정합니다. name과 component는 write라고 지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파일을 저장하시고요. 크롬 브라우저에서 F12키를 누르신 다음 쓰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제목과 본문에 아무 문자열이나 입력하시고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바로 root 경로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콘솔 창을 보시면 쓰기 완료 이후 201 상태 코드가 넘어왔는데요. 정상적으로 서버에 저장하기가 완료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데이터 속성도 확인해 보시면 방금 입력하신 내용이 그대로 표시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아직은 우리가 가짜 서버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목록에는 반영이 되지 않고 요청에 문제가 있는지 또는 없는지 확인할 수 있을 뿐입니다. 지금 복사하는 코드는 게시물 작성 화면의 디자인을 조금 수정한 내용입니다. 코드는 GitHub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게시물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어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